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다 같이 한번 말해봅시다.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아라. 아가서 2장 15절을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원래 여우가 많이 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사기에 보면, 사사기 15장에 보면 삼손이 여우 300마리를 잡아가지고 꼬리를 묶어서 그 지역에 불을 놓는 방화를 하는 이런 장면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원래 여우가 많았거든요. 여우가 많았는데 이 4월이 되면, 꽃이 피는 4월이 되면 이 여우가 포도원에 들어가 가지고 굴을 파고 집을 짓고, 그래서 꽃이 피지 못하도록 뛰어다니면서 꽃이 피면 꽃 열매를 떼버리고 또 나무를 깔아먹고 심지어는 뿌리까지 깔아먹고, 그래서 나무가 말라서 죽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것이 여우였습니다. 이 작은 여우라고 했는데 이 작은 여우가 한 40cm 정도 되는 크기 여우라고 그래요. 그런 작은 여우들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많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야행성이고 잡식성이고 아무도 모를 때 밤에 활동한다는 겁니다. 이 여우가. 그래서 이 여우가 뛰어노는 곳이 어디냐면 오늘 밖에서 뛰어놀면 되는데 문제는 포도원에서 뛰어논다는 것이죠. 포도원. 그렇죠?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포도원. 그러면 이 포도원은 뭐냐? 이 포도원이 무엇일까? 포도원이 무엇일까? 포도원이 뭐죠? 포도원은 교회다. 이 여우가 교회를 헌다 이 말이죠. 이 여우가 교회를 헌다. 요한복음 15장 5절 6절을 한번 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6절 한번 떼어볼 수 있도록 합니다. 같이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6절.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자, 포도원의 구성을 한번 보면, 자, 포도원의 첫째 농부가 있잖아요. 그죠? 이 농부는 누구죠? 농부는 하나님. 그 다음에 포도원 나무가 있잖아요. 나무는 누구 됐죠? 예수님.
세 번째 나무 가지, 가지는 누구 됐죠? 성도. 그 다음에 가지에 맺는 꽃, 꽃이 열매가 되죠. 이거는 성도가 얻는 구원과 영생을 말합니다. 영생의 열매. 자, 결국은 이 꽃이 열매를 맺는 곳은 어디에서 맺죠? 이 가지에서 맺습니다. 가지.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는 줄 믿습니다. 영혼 구원의 열매가 결국은 성도들의 손길을 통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는 확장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포도원에 이 여우에게 이르라. 누가복음 13장 32절에 보니까 헤롯을 여우다고 그랬거든요. 헤롯을 여우에게 이르라. 그러면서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여우를 우리의 가정을 흔드는 귀신으로 보면 됩니다. 여우를 마귀, 귀신, 가정에 침투한다 이 말이죠. 우리 교회에 침투한다. 이 여우는 우리 마음 안에 영적으로 침투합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을 한번 봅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을 한번 떼어보세요. 다 같이 시작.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자, 이 마귀는 생각을 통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그냥 역사하는 게 아니라 통로를 열어줘야 된다 했죠. 그럼 가룟 유다의 생각에 어떤 가룟 유다는 어떤 통로를 열어주고 있었습니까? 예, 돈의 욕심이 많았죠. 돈이라는 통로, 돈의 욕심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드는 것은 우리가 욕심에 끌려서 시험이 든다 그랬거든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돈이라는 욕심에 이끌려 가지고 이 욕심을 물리쳐야 되는데 정당한 방법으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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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러면서 이 가룟 유다는 헌금을 하면 헌금 중에서 일정 부분을 빼가지고 뒤로 돌리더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사단이 생각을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지 말고 너의 스승 팔면 한 건 하면 되지 않느냐. 한 건 하면 되지 않느냐. 근데 이 생각을 물리치면 되는데 이 생각을 받아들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7절 한번 보세요. 다 같이 시작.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갔다 그랬어요. 속으로 들어갔다 그랬거든요. 사단이. 그래서 생각에 머물러 있던 이 사단이 이제 그것을 사단의 생각을 받아들이니까 사단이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린 거예요.
사단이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사람을 지배해버리면 사람이 사단의 지배를 당하게 돼 있습니다. 사람이 사단의 지배를 당하는 순간에 그때부터는 자기 의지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사단이 움직이는 대로 되는 것이거든요. 이게 바로 여우가 이 포도원에 틈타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단을 물리쳐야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이 여우는 자꾸 뒤를 돌아보는 습관이 있어요. 여우는 뒤를 돌아보는 습관이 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 성도들도 뒤를 돌아봐서는 안 돼요. 뒤를 돌아보면 누가 틈탑니까? 사단이, 여우가 틈탄다. 민수기 11장 5절에 보니까 11장 5절 한번 봅시다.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그러니까 과거를 자꾸 돌아보는 거예요. 과거 예수 믿기 전에, 예수 믿기 전에는 이런 것이 좋았다. 예수 믿기 전에는 파도 먹고 오이도 먹고 마늘도 먹고 부추도 먹고 고기도 먹고 차라리 종살이 했을 때가 좋았다. 자꾸 사람은 뒤에 내가 앞에 있었던 그런 짜릿했던 그런 순간들을 자꾸 생각하는 겁니다. 그걸 생각하면 거기에 자꾸 빠지게 돼 있어요. 아, 옛날에 그때가 좋았는데 그때로 돌아가 볼까? 그때가 좋았는데. 그렇게 하면 누가 역사한다고요? 사단이 역사한다는 겁니다. 이 여우가 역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9장 6절에서 주님은 뒤를 돌아보는 것은 내게 합당하지 않다고 그랬어요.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뒤를 돌아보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고 누구에게 합당합니까? 마귀에게 합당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뒤를 돌아보지 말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3절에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오직 바울은 상만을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부름의 상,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상만 바라봤지 좌우를 돌아보지 않는다. 뒤를 돌아보니, 자기의 뒤를 돌아보니까 자기의 공로가 보이는 거예요. 내 공로가 보이는 거예요. 야, 이 정도 했으면 됐지. 이 정도 했으면 내가 이제 그동안 교회 봉사도 많이 했으니까 좀 쉬어야지. 이런 마음으로 하면 열심히 달려가지 못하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12장에서 하늘의 상을 봤거든요. 상을 보고 오니까 눈이 뒤집혀졌어요. 누가 내 앞서가가지고 저 상을 탈까 봐서 앞만 보고 달려간다 그랬거든요. 뒤를 돌아보기를 자꾸 기뻐하는 자는 누구냐면 마귀입니다. 마귀는 자꾸 뒤를 돌아보라. 옛날이 좋았지 않느냐, 옛날이 그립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어떤 때 마귀가 역사하느냐? 뒤를 돌아보는 자에게 마귀가 역사한다. 우리 마음의 통로를 열어주는 자, 첫째는 마음의 통로를 열어주는 자에게 마귀가 역사하고요. 두 번째는 뒤를 돌아보는 자에게 역사하고요. 세 번째는 어떤 자에게 역사하느냐 하면 마음이 황무지가 되어 있을 때 역사합니다. 황무지같이 마음이 거칠어져 있을 때 역사합니다. 에스겔서 13장 4절 한번 봅니다. 에스겔 13장 4절 다 같이 시작. 이스라엘아, 너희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여우가 어디에 잘 사느냐? 황무지에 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채워져 있으면 황무지가 안 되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정말 성령 충만하면 황무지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지 못하면 내 영혼이 황무지가 됩니다. 내 영혼이 황무지가 되면 내 영혼에 사는 존재가 누가 산다고요? 여우가 산다는 거예요. 마귀가 산다는 거예요. 마귀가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내 안에 여우가 틈타지 못하고 여우를 잡기 위해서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 여우를 잡기 위해서. 첫째, 성령의 검을 가져야 된다. 성령의 검을 가져라. 에베소서 6장 18절 한번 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다 같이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기도하기를 항상 깨어 있으라 그랬어요. 에베소서 6장 18절 한번 봅니다. 6장 18절. 6장 18절입니까? 17절. 17절. 다 같이 시작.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뭘 가져야 된다고요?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 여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검이잖아요. 곧 성령의 검을 가지라. 하나님 말씀이 왜 성령의 검이 되냐면 이 말씀이 레마, 로고스가 아니라 레마의 말씀이 되면 이 말씀에 하나님의 레마는 말씀에 기름 부음이 있거든요. 말씀에 기름 부음이 있어지면 그 말씀이 뭐가 됩니까? 성령의 검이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름 부음이 있으면 그 말씀이 기름 부어지면 말씀이 살아나는 거예요. 내 안에 말씀을 읽는데 그냥 뭐 우리가 읽는 말씀을 로고스라고 합니다. 이 로고스는 힘이 없어요. 힘이 없는데 이 말씀을 읽는 가운데서 이 말씀에 탁 성령이 역사를 하면 이 말씀이 살아나는 거예요. 살아나서 나를 위해서 운동하는 거예요. 운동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이 곧 성령의 뭐가 된다요? 검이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이 성령의 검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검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 한번 봅니다. 10장 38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들을 고치셨다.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에서 마귀에게 눌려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가 개인적으로 축사를 해가지고 축사를 했던 모든 사람들 경험을 제가 제 프린트에 다 기록을 해놨습니다. 믿는 사람이다 해서 귀신이 역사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믿는 사람에게도 혼까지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영까지는 들어오지 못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까지 역사를 해요. 역사를 해가 잘 안 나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계속 그걸 성령의 검으로 뭘 해야 된다? 쫓아내야 된다. 물리쳐야 된다. 하나님 말씀을 성령의 검으로 물리쳐야 된다. 두 번째로 기도의 불을 떼야 된다. 여우를 잡아 여우 굴에다가 연기를 집어넣듯이 기도의 불을 막 떼야 됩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 다 글자 알아보겠죠, 그죠? 글자 이게 글자가 명필입니다, 이게. 이게 무슨 체인지는 모르겠는데, 나도 무슨 체인지는 모르겠는데. 예? 뭐요? 흘림체입니까? 예. 예. 동령체. <laughs> 마태복음 26장 41절 다 같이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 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시험 들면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이 정답입니다. 시험 들면 기도하면 이깁니다. 그러니 시험을 기도로 안 이기면 안 돼요. 기도로 이겨야 됩니다. 기도로 이기면 마귀는 떠나가고 아무리 우리 가정의 역사라도 기도해가지고 능치 못할 일이 없어요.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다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도 낙심하고 기도하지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말씀했잖아요. 한 과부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재판장에 가서 내 소원을 들어달라고. 하물며 그 불의한 재판장의 기도도 들어주는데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들어줄 줄 믿습니다. 마귀들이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말씀으로 무장해야 된다. 세 번째로 말씀으로 무장했다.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읽고 내 안에 말씀이 많아. 마태복음 4장 10절에 보니까 마태복음 4장 10절에서 예수님이 <coughs> 시험을 당할 때에 사단아 어떻게 했습니까? 사단아 물러가라. 사단아 떠나가라. 하나님 말씀으로 다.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이 마귀에게 저 광야에 가가지고 시험을 받잖아요. 그죠? 세 가지 시험을 당하죠. 세 가지 시험을 받을 때 예수님이 무엇으로 물리쳤습니까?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말씀으로 물리쳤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가 우리 안에 들어올 때가 있어요. 포도원은 교회라고 그랬죠. 그죠? 어떨 때 들어옵니까? 우리 마음에 통로를 열 때 들어온다 그랬죠. 마음의 통로를 열 때 들어오고 또 어떤 때 들어온다 그랬죠? 뒤를 돌아볼 때 또 들어온다 그랬습니다. 또 어떤 때 들어온다 그랬죠? 내 영혼이 황무지가 돼 있을 때 들어온다 그랬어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성령의 검을 가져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말씀으로 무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